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YF YOUTUBE 와이에프입니다. 오늘 해볼 거는 로블록스의 입양하세요라는 게임이고요. 제가 요새 그 이제 기부 콘텐츠, 나눔 콘텐츠 이런 걸 너무 많이 안 했죠. 그래서 돌아왔습니다. 바로바로 로블록스의 아이템 나눠준, 나눠드리기, 나눠드리기입니다. 일단 오늘 나눠드릴 거는 어, 일단 한정판들이라는 아이템들인데, 아, 여기. 자, 일단 초보분들이 엄청, 엄청 많네요. 음. 자, 여기서, 음, 어, 일단 제가 자전거를 샀었거든요. 자전거 드릴게요. <laughs> 자, 자전거 드리고, 일단 탈 것도 챙기고 다녀보세요. 자, 사실상 자기한테는 필요가 없어도 누구한테 도움이 되는 것들도 있기 때문에, 자, 그러면 이렇게 나눠드리고, 그리고 이제 뭐야, 뭐지? 잠시만요. 자, 일단은 이제 유튜브에 올라간다고 허락을 맡아놓은 상태입니다. 지금 잠깐 멈추고 허락까지 맡아버렸습니다. 자, 일단은 한정판템들 또 드리고, 아, 이게 한정판템이 그렇게 바로바로 드릴 건 아닌데, 네, 지금 이제 초보분들이시니까 펫나눔까지 펫이야 드리죠. 아, 그리고 여러분들께 드릴 거는 지금 그 다른 거 하려고 지금 어떻게든 구하고 있으니까 걱정은 말아주세요. 자, 펫, 펫 주려고요? 한정판템 드렸는데 뭐 그게 좋은지는 모르겠어요. 그래서 펫이 프라스틱 프리밖에 없나 정도입니다. 자, 분들이 저요?
아니, <laughs> 잠시만요. 랩터요. 잠시만요. 지금 제가 촬영 중일 때는 못한다 그래가지고 랩터 했습니다. 네. 아니, 랩터 없어요. <laughs> 아니, 잠시만. 일단은 빨리 이분들한테 펜 나눠 해갖고 올게요. 일단 알을 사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들어간 서버에는 행운이 찾아옵니다. 그러면 저랑 친구를 추가해놓는 게 좋겠죠? 근데 친구 추가는 구독자 여러분들 많이 하시기 바랍니다. 한마디로 구독 눌러주시고 친구 추가 보내주세요. 닉네임과 같이 댓글에 닉네임을 적어주시고 친구 추가해주세요 라고 해주시면은 제가 바로 친구 수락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지금 세 분한테 나눠드리려면은 이런 거 살 수 없어요. 깨진 애들을 사야 돼가지고. 아, 돈 없다. <laughs> 자, 오늘 컨텐츠 짧게 없어가지고 참 고민 많이 했는데 일단은 나눠드리도록 하죠. 깨진 애가 하나 드리고 깨진 애가 또 드리고. 왜 점점 뉴비분들이 많아지시죠? <laughs> 뭐지? 이분들 좋아하시는 이분들이 좋아하시는 모습 보니까 저도 좋네요. 자, 지금 조금 있었는데 지금 없거든요? <laughs> 복 많이 받으실 거예요. 감사해요. 저도 감사합니다. 자, <laughs> 감사합니다. 유튜브 분량 찍어주셔서 저도 감사드립니다. 이 방송을 보고 계실지는 모르시겠지만 모두 복 많이 받으세요. 구독자 여러분들도 복 많이 받으세요. 자, 일단은 <laughs> 이분들 한정판템 드리고 이러니까 정말 감사하죠. 근데 지금은 지금 혹시 몰라서 제가 찾아봤는데 없더라고요. 친구 추가 보내셨구나. 감사합니다. 친구 추가는 일단 말씀드리고 올게요.
자, 여러분들, 이분들께 안내하는 동안 또 많이 늘어났어요. 이거 어떡해요. 이분들께 뭘 드려야 돼. <laughs> 돈, 돈도 지금 보신다시피 저 오십칠 원 무슨 게 펫드리고요. 이거 게임 한정품템 드리고. 와, 오늘 진짜 저 탕진하네요. 자, 정말 탕진제. 뭐야, 이제 아이템 없는, 아, 여기 있다. 하나 찾았어요. 자, 이분들 정말, 어, 사실 제가 기부를 처음 시작했을 게임도 입양하세요이기 때문에 사실상 제가 원래 이 계정이 아니에요. 원래 계정은 로블록스가 뺏어갔어요. <laughs> 자, 원래, 원래 계정 이름은 있는데 그 갑자기 없어졌더라고요. 펫 없네요. 그럼 제가 돈이 없어요. 저도 펫 없어요. <laughs> 프로스트 퓨리 하나밖에 없는데. <laughs> 자, 그럼 여러분들, 어, 일단 이쪽은 이제 기부할 데가 없나 것 같고, 그냥 이제 뭐 할까요? 눈싸움 할까요? 눈싸움. <laughs> 음, 지금 이제 드릴 게 이거 하나 하고 뼈다귀 하나 하고 뼈 치즈짜리 하나 뿌리고 빨리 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는 그냥 기다리면 또 오실 것 같아요. <laughs> 날 타가지고 싶어요. 안 그래도 그 이제 구독자 여러, 제가 공약을 걸었었죠. 근데 그 공약을 걸긴 했지만 정말 정말 멘타나 이런 게 구하기가 힘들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가면은 다시 안내 드리겠지만, 어, 백 명 중에 약, 약 이제 닌자 레전드도 있기 때문에, 어, 한, 그 이제 닌자 레전드 펫 또는 입양하세요 펫 전부 포함해도 한 열 분? 더 많을 수도 있죠, 당연히. 아직 구하지를 못해서 그렇지 더 많으면은 더 많은 분들께 나눠드릴 겁니다.
사실 제가 지금 저진적 하는 것도 아니고 그냥 팬 나눠드리는 거라 유튜브, 유튜버 지금 유튜브 촬영 중인 거 밝혀도 되고요. 어차피 저분들 촬영 이제 허락해 주셔야지 올리는 거기 때문에 봐주세요. 집에 놓고 아기도매. 자, 그러면 이제 어, 또 기다려보도록 할게요. 여기는 또 부자분들이 많은데 사실 저도 이제 구걸할 때가 있었는데 어, 이제 천사분들도 당연히 있었지만 다른 또 이제 많은 분들도 있었긴 하지만 이제 차로 치워버리고 그냥 무시하고 이러는, 이러는 게 전부 이렇게 힘들었거든요. 그래서 저만이라도 이렇게 기부를 해드리면서 천사들도 있다는 걸 한층 더 알려드립니다. 어, 이제 두 개를 누구한테 드려야 되나? 어, 이제 날타가 좀 싶어요. 그런데 저도 날타는 없습니다. 이거 파는 거예요. <laughs> 이것도 파는 건데, 아, 그래도 백 명이 되면은 정말 제가 이제 여러분들께 어, 날타를 드릴지 아니면 무능 펫을 드릴지 이렇게 할 거긴 한데, 웬만해서는 안 좋은 무능 펫은 안 드린다고 합니다. 근데 전설이 아이템 드려야 되나요, 여러분? 일단 제, 저한테 있는 펫은 프로스트 퓨리밖에 없어요. 일단 날아대, 날아다닐게요. <laughs> 저분들 복 많이 받으세요 라고 하셨는데, 어, 정말 구독자 백 명 돌파되고 싶네요. 자, 날타가 좋고, 날타, 저도 날타 드리고 싶어요. 날타를 저는 갖고 싶은 게 있어서 드리고 싶네요. 옛날에는 이제 제가 원래 계정으로는 지금 이렇게 사소한 거 드리진 않았습니다. 이 탄환 물약 뿌렸지, 날타 드리지, 탄환, 탄환 펫 드리지 이랬는데 지금은 그 계정에 사라져가지고 더군다나 거래가 막혀버려서 아 정말 이제 못하고 있는데, 그래도 어 일단은 하고는 음. 계정 사라지고 이제 이렇게 되는데, 어, 정말, 정말 운이 없었죠. 일단 다른 서버 들어가도록 할게요. 자, 여러분들. 어, 이제 초보분들을 이제 찾기가 너무 힘들어졌어요. 다 뉴비인 척하고, 어, 네, 저에게 아이템을 주시는 천사분들 또는 따뜻한 말 아닌 분들께 제가 바로 아이템 돌려드리고, 이제 어, 초보분들 있었네. 나이스. 일단은 여기 앞에서 앉아 있읍시다. 앉아있고 뉴비인 척 하면서 아이템 드릴게요. 자, 어, 뭐야, 잠시만요. 자, 여러분들 바로 천사분을 만났습니다. 근데 어디 가셨지? 자, 이분이 과연 저에게 아이템을 주실지. 헐, 잠시만. 이분 설마, 아니 지금 네온 멜타 강아지 주신대요. 자, 여러분들 과연 진짜 주실지. 근데라 그러셨거든요. 아이고. <laughs> 일단은 어차피 제가 그냥 갖는 게 아니라서, 자, <laughs> 그냥 돈 벌라 그러신 건가요? <laughs> 자, 음, 일단 뭐 그냥 평면사진 찍어 드릴게요. 자, 여러분들 돈 벌라고 그냥 이용한 사람입니다, 저도. 일단 조만간 다시 벌면 돼가지고 딱히 상관없어요. 아, 그냥 기부하라 해서 너무하네. <laughs> 지금 진심으로 저거 주시는 줄 알고 아이템 받은 줄 알고 사진 찍을 준비됐는데, 일단 빨리 들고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전화가 있어가지고. 그러면 일단은 이제 오 분, 두 분 남은 아, 그럴 줄 알았으면은 아까 그 초보분께 드릴 걸 그랬네요. 아, 벌써 좀 학교에서 이제는 음료로 오죠. 네. 학교에 상점이 없죠. 강제상 삼십칠 원 남았고요. 자, 뉴비인 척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분량이 안 나와요. 초보분들 너무 없어요. 아, 오케이, 오케이. 자, 나이스. 초보분 잘했고요. 이분께 그냥 이거 드리고. 자, 솔직히 지금 끝내야 되겠네요. 자, 와, 그렇죠. 다시 말씀드릴게요. 자, 그럼 여러분들 오늘 모든 분들께 기부를 했고요. 어, 이제 그러면은 아까 사기당하긴 했고요. 그럼 여러분들 여기까지 YF 와이에프였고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여기서 끝마쳐야 되니 여기서 끝내도록 할게요. 자, 여러분들 안녕히 계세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